오늘은 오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계시록 십사 장 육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이 계시록을 따라가며 종말에 있을 장엄한 장면을 하나씩 발견하고 또 깨닫고 주님 앞에 마음의 옷깃을 여미며 엎드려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시고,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시던, 언제 이 역사의 종말이 있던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은 자로 주님과 함께 영원히 거할 것을 믿고 고백하며 찬양하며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시록은 종말에 있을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잠깐 전체 그 계시록의 structure를, 구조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일 장부터 삼 장은 서론과 같은 그런 말씀이고 어떤 지상의 교회에 대한 말씀이죠. 그리고 이제 사 장부터 본격적인 종말에 대한 말씀이 선포되기 시작을 하는데 칠이라는 숫자를 중심으로 해서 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 이 종말에 있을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일곱 개의 두루마리에서 하나씩 그 실, 인을 떼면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 장면이 쭉 나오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인을 뗄 때에 나팔이 불려, 불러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나팔도 일곱 번이 이 지속이 되면서 나팔이 불러, 불러질 때마다, 불어질 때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이 불러질 때에 진노의, 잔, 진노의 접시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일곱 개의 진노의 대접이 쏟아지기 시작하죠. 하나님의 심판이 쏟아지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일곱 개, 일곱 개, 칠칠칠이라고 하는 큰 어떤 구조를 가지고 십육 장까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런데 그 사이사이에 다른 장면이 들어가게 돼요. 천국에서 펼쳐지는 그 구원받은 자들의 아름답고 거룩한 예배의 장면, 심판과 아주 대조적인 그런 모습이죠. 그러면서 또한 종말에 대한 메시지가 선포되기도 하고 이런 것이 중간에 삽입이 되어 있어요. 십칠 장부터 이십 장까지는 멸망에 대한 말씀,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또 두 짐승과 그 추종자들의 멸망, 최후의 심판에 대한 말씀, 그리고 결국은 불못에 던져지는 심판을 보여주는 둘째 사망에 대한 얘기가 바로 이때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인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선포하면서 이러한 그 종말의 끔찍한 그런 멸망의 심판의 상황 속에 결국은 믿는 자들에게 펼쳐지는 그 아름다운 새 하늘과 새 땅, 그런 비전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마지막 부분에서 마라나타, 예수님 다시 오십시오라고 하는 소망으로 끝을 내고 있습니다.
이 계시록에는 복잡하고 많은 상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 다양한 해석들이 있지만 어쨌든 우리 성령께서 주시는 진리의 깨달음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따라가면서 종말을 준비하면서 현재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면서 구원의 확신 속에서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사 장은 앞부분에서는 천사들의 십사 장 전체가 천사들의 일곱 번, 일곱 개의 나팔 재앙과 그 다음에 일곱 개의 진노의 대접이 쏟아지는 그 사이에 들어가 있는 말씀입니다. 십사 장의 앞부분에서는 어린 양과 함께 십사만 사천이라는 숫자가 나오죠. 구원받은 사람들의 숫자죠. 상징적인 의미니까 어떤 그 숫자적인, 수학적인, 산수적인 숫자로 우리가 고집해서는 안 되겠습니다만은 어떤 구원받은 자들이 하나님 보좌 앞에서 새 노래, 새로운 노래로 찬양하고 있는 아름다운 모습이 나오죠. 칠 장에 나오는 장면과 비슷한 그런 천국에서의 예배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십사 장 뒷부분에서 오늘 말씀이 이어지고 있어요. 공중에 나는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메시지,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에도 말씀을 잠깐 나눴습니다마는 또 오늘 천사, 그때는 사자라고 나와 있는데 빌라델비아의 사자에게 말하노라 이런 말씀이 나와서 이 사자, 영어, 영어로는 엔젤, 천사라고 나오는데 한국말로는 사자로 되어 있습니다마는 오늘 말씀에 보면은 또 천사가 나온단 말이죠. 이 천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잠깐 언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천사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영적인 존재라고 그랬어요. 성령과는 다릅니다. 역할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일, 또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는 일, 그건 이제 특별히 계시록에서 나오는 내용이고요. 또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할 때에 수행하는 역할, 성도와 교회를 돌보고 격려하는 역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이 말씀을 전달하는 메신저의 역할을 하고 있어요. 다양한 종류의 천사들에 대해서 나오죠. 천사장 미가엘, 또 가브리엘 천사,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주는 그런 천사, 또 그룹, 하나님을 호위하고 어, 언약궤 그 뚜껑이죠. 속죄소 위에 그룹 둘, 두, 그룹 둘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그 형상을 만들라. 아, 그렇게 율법에 나와 있어서 그렇게 만들게 되죠. 또 스랍, 여섯 날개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천사들이 성경에 보면은 다양한 방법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사자로, 남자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날개 달린 모습으로 또 하나의 존재로 나오기도 하고 여럿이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되기도 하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에게는 이 천사가 어떻게 나타나느냐? 어, 그것은 이제 간증하는 경험으로 사람들이 고백하는 내용을 좀 보면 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와서 도와주는 거죠. 사람으로 나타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보면 없어졌어. 뭐 이런 모습이라든가 어떤 분은 보이진 않는데 어떤 힘으로 누군가가 와서 감싸는 듯한, 날개로 포근하게 감싸는 듯한 그러한 어떤 경험. 어, 손님으로도 올 수 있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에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는 천사가 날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천사 넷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데 첫 번째 천사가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계시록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하나님, 바로 심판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해야 될 하나님, 그 권능 앞에 마음의 옷깃을 여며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세상을 끝내시기도 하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것을 고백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그저 순종하고 경배하는 거예요. 맞짱 뜰 수 있는 대상이 아니잖아요. 주관자 창조하시고 또 끝내시기도 하는 역사의 주관자 앞에서 우리는 그저 예배하고 경외감을 가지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바르게 사는 모습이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천사가 팔 절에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에게 그의 음행으로 말미암아 진노의 포도주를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어, 바벨론이 지금 언급이 되고 있는데 당시에 가장 큰 도시잖아요. 이 쾌락으로 가득한 도시를 의미하는 것이죠. 타락한 세상에 대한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고, 또 바벨론은 남유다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하나님의 백성의 적들이 있잖아요. 이 바벨론이 무너졌다고 하는 것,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타락한 세상이 지금 무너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거부하고 멋대로 사는 세상의 힘은 결국은 멸망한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만이 소망이다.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천사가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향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이런 말씀이 나와요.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나 손에 표를 받은 자들에게 진노가 임할 것이다. 자, 지금 이마에 표를 받은 두 가지 종류가 나옵니다. 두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십사만 사천, 어린 양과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머리와 이마와 손에 써 붙였다고 하는 거죠. 구원받은 자들, 그들은 감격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룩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찬양의 자리, 예배의 자리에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 절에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 받으리니 그래서 지옥에 던져진다 그런 말씀. 자, 그러면 질문이 짐승의 표가 뭐냐? 이미 그 전장인 계시록 십삼 장 십칠 절에 십팔 절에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육육육 우리가 많이 에, 들었던 그런 숫자잖아요. 자, 이 육육육이라고 하는 숫자를 그 이마에 써놨다. 그 표를 받은 자들은 결국은 멸망한다. 그런 말씀이. 어, 어떤 사람은 이것을 요새 그 very chip이라고 해요. verification chip. 그러니까는 아이디와 같은 그런 그 사람의 신분을 확인해주는 어떤 칩, 전자칩, 에, 마이크로칩을 몸속에 넣은 것을 의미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기도 해요. 이런 사람들은 일종의 음모론이죠. 음모론이죠. 옛날에는 크레딧 카드, 바코드 이런 것들을 받으면 안 된다. 뭐 매매할 수 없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크레딧 카드가 없으면은 요새 뭐 사기도 힘들잖아요. 캐시를 많이 갖고 다니지 않는 세상이니까. 그러니까 크레딧 카드 뭐 이런 것들이 육육육 표시다. 또 앞으로 지금부터 이미 시작이 되고 있는데 뭐 개 이런 가축에 보면은 조그만 어떤 전자칩을 집어넣어 가지고 어, 그 개가 잃어버렸을 때 주인을 찾아주기도 하고 인포메이션이 그 속에 다 있단 말이죠. 또 어떤 환자에게 인포메이션을 넣어가지고 만약에 그분이 정신을 잃거나 했을 때 그것을 통해서 이 병의 상황을 파악하기도 하고 그 사람의 정보 또 그 사람의 여러 가지 재정 이런 것들 다 컴퓨터를 몸에 작은 칩으로 만들어서 집어넣어서 앞으로는 뭐 grocery 갔다가 나올 때 그냥 걸어 나오면 차지가 되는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받지 말라요. 왜냐하면 그것이 결국은 컴퓨터에 다 연결되어서 이 컴퓨터에 의해서 조종당하는 세상이 되니까 그 안에 연결돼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 사탄은 컴퓨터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나의 에, 설이죠. 또 이론이니까 뭐 참고는 하지만 우리가 믿어서는 안 되겠죠. 어떤 분은 이것을 어, 육육육이 이슬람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이 육육육이라고 하는 이 그리스어 성경의 원어를 보면은 뭐 글씨를 제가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키, 크시, 시그마라고 하는 세 가지의 그 어, 글자가 나오는데 이 글자가 이슬람의 이슬람을 상징하는 문장이 있는데 그것하고 비슷해요. 그 거기에 이 키, 예, 크시, 시그마라고 하는 세 이 레터가 세 개의 글자가 두 개는 정확하게 보입니다. 칼, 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그게 이제 X 같이 생겼잖아요. 이게 키라는 글자고 그다음에 뭐 시그마라는 게 이렇게 뱀, 뱀같이 올라가는 건데 그게 비슷한 게 있다고 하는 거예요. 물론 크시라고 하는 건 안 보이지만 그래서 이것이 이슬람을 의미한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도 있어요. 이것도 하나의 이론이니까 뭐 참고만 하면 되겠죠. 어떤 사람은 이거는 교황이다. 알파벳마다 번호하고 연결이 되는데 이 교황을 교황, 교황, 교황에게 캐톨릭, 캐톨릭 교황에게 주어지는 호칭이 Vicarius Filii Dei, Vicarius Filii Dei라고 하는 그 이름인데 그것을 이제 알파벳으로 쭉 해서 그 번호를 다 더해 보면은 육백육십육이 나온다는 거죠. 교황이 바로 육백육십육을 상징한다. 그러니까 이 캐톨릭에 들어가면 이거는 어, 이 멸망받는다. 뭐 그런 또 이론을 펴는 사람들고 뭐 다양한 해석들을 많이 합니다만은 이 숫자에 대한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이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세상의 이름을 받을 것인가. 이건 뭐예요? 예수 믿을 것인가 예수님을 불신하고 세상을 쫓아갈 것인가. 이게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주님의 이름, 어, 믿는, 믿는 자에게는 주님의 이름, 예, 또 불신하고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에게는 짐승의 표를 주어서 구별을 하신다라는 말씀이, 어, 이마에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실감하는 것이 바로 Ash Wednesday에 제를 받을 때 이마에다가 십자가를 긋잖아요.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이마에 표를 받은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결국 이 세상의 종말이 왔을 때 우리는 천국에서 새하늘과 새 땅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속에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삶의 우리 교회의 머리로, 나의 삶의 주권자로, 주관자로 고백하면서 살고 있는가? 다시 한번 점검하시고 구원의 확신 속에서 주님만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종말이 오더라도 우리는 새하늘과 새 땅에 영원히 주님과 함께 영원한 거룩한 예배드리면서 기쁨 가운데 거할 것을 믿고 확신 가운데 소망 가운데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고 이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받을 수 있는 믿음과 은혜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짐승의 표가 아닌 그리스도의 표를 받은 자로, 구원받은 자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 거하며 감격 속에 펼쳐질 그 장엄한 예배의 동참자인 것을 고백하면서 지금부터 예배 드릴 때마다 그 영원한 예배를 바라보며 천상의 예배를 바라보며 기쁨 가운데 찬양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